저 스타팅 멘트 뭔지 아시죠?
아. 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딩을 뒤집다
딩코딩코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회사에 유튜브 하는 걸 들켰습니다. 이분이 거의 그 장본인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성우님을 촬영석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오늘 얘기를 하시게 될 분인데요. 한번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뤼이드에서 백엔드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는 박성은이라고 합니다. 일단 일한 지는 한 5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지금 계속 뭐 안드로이드도 했다가 백엔드도 했다가 하면서 여러 가지 하면서 지금은 백엔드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반갑습니다. 참고로 좀 TMI 붙이자면 이분은 체지방률이 8%고요. 현재 3대 몇 치고 계시죠?
3대 한 400 될까요?
개발자랑 운동이랑 관계가 있나요?
관계 있죠. 운동을 해야 개발자 고질병, 허리 디스크랑 목 디스크랑 손목 터널 증후군 다 방지할 수 있어요.
아, 그죠. 저 손목 안 좋거든요.
네.
이게 근육 차이인가요?
그 차이죠.
알겠습니다.
열심히 안 하셨네요.
오늘 얘기할 주제는 바로 코드 리뷰의 중요성입니다. 성우님께서 코드 리뷰의 중요성이라는 주제를 말하고 싶은 이유가 있나요?
이게 회사들이 코드 리뷰를 다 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실제로 그 하는 거에 있어서 퀄리티 차이가 굉장히 심해요. 그리고 이제 개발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코드 리뷰를 할 때 막연한 두려움에 그냥 쉽게 승인을 누른다거나 어떻게 해야 되지? 되게 막막해하거나 코드 리뷰를 요청드리는 걸 미안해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오해들을 좀 푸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코드 리뷰 첫 번째 질문입니다. 코드 리뷰를 그럼 왜 해야 하는 건가요?
그 피드백 루프라고 아시나요?
아, 모릅니다.
저희가 제품을 만들 때 버그는 일단 거의 무조건 생긴다고 가정을 해야 돼요. 아무리 잘 만들어도 사람인 이상 버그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버그를 생길 때 우리가 버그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걸 주로 하게 되나요?
버그를 방지하기 위해서
네네.
로깅을 찍는다?
로깅을 찍고 테스트 코드를 짜고 그러면 QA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잖아요.
테스트를 만든다? 네.
그 중에서 가장 효과적이면서도 그리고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는 게 바로 코드 리뷰예요. 가장 짧은 시간에 동료한테 있어서 효과적으로 검증을 받고 그리고 동료한테도 지식을 전달하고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매우 짧은 시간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코드 리뷰를 필수적으로 해야 됩니다.
아, 맞습니다. 저도 여기서 덧붙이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코드 리뷰는 어떻게 보면 서로에게 안전망 역할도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제가 인턴을 다녔었을 때 어떤 회사에서는 코드 리뷰 없이 그냥 인턴이 코드 푸시를 바로 했거든요. 메인에다가. 그렇게 되는데 한번 버그가 발생하니까 모든 책임이 그 코드 committer한테만 있고 다른 개발자들은 나 몰라 하고 뭐 책임자 없고 그냥 혼자 밤새면서 해결해야 됐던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런 걸 떠올려보면 개발자들끼리 서로 책임감도 분산시킬 수 있을 뿐더러 뭐 우리 제품은 같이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 이런 문화를 형성하는데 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코드 리뷰를 처음 시작할 때 막연한 두려움을 가질 것 같아요. 내가 이 사람한테 뭔가 그 악플 다는 느낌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좁은 견해를 가지고 있는데 이 사람한테 감히 커멘트를 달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그런 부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코드 리뷰를 처음 할 때 가장 사람들이 어렵게 생각하는 것 중 하나인데요.
네.
이게 코드 리뷰를 할 때는 중요한 게 악플이나 비방을 하기 위한 목표가 아니라 서로의 제품에 대해서 퀄리티를 높이기 위한 게 목표이기 때문에 마치 무언가 리포트를 쓰듯이 리포트를 쓸 때는 비방을 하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보기 위해서 노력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코드 리뷰를 할 때도 시니어 엔지니어의 코드를 리뷰할 때도 시니어 엔지니어도 나랑 똑같은 사람이다, 나랑 똑같이 코드를 작성한다 라는 가정을 하고 그러고 들어가야 돼요. 예를 들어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시니어 엔지니어가 굉장히 코드를 많이 짜놨어요. 근데 이제 주니어다 보니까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이거는 내가 모르는 건데 내가 이렇게 모르는 거니까 시니어분이 잘 했겠지? 하고 이제 approve를 누르게 되잖아요. 근데 사실 그게 아니라 모르는 거면 모르는 것에 대해 질문을 해야 돼요. 코드 리뷰에 올라온 코드들에 대해서.
아, 전부 합의를 할 수 있을 때까지 하는 것이 코드 리뷰다.
네, 그 과정 중에 하나죠. 코드 리뷰도. 내가 모르는 코드가 있는데 리뷰를 승인하면 안 돼요. 내가 처음 보는 기술이나 처음 보는 코드일지라도 코드 리뷰를 하기 정말 어려우면 따로 요청을 해서 이거 오프라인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이 상태에선 다 이해하지 못했어요 라고 하고 코드 리뷰를 진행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코드 리뷰라는 거는 그 책임을 나누는 과정이잖아요. 근데 보통 계약서에 사인을 할 때 우리가 안 읽어보고 사인할 수 없잖아요.
네네.
그러면 승인을 누를 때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승인을 누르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코드 리뷰를 할 때도 반드시 그 안에 모르는 게 있거나 어려운 사람이 있더라도 이거는 내가 책임을 지고 같이 책임을 지기 위한 활동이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코드를 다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게 있고 어려운 사람이 코드 리뷰를 요청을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예의만 잘 지킨다면 아무 큰 문제 없이 코드 리뷰를 효과적으로 다 진행할 수 있을 거예요.
자기가 모르는 context라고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꼬치꼬치 더 깊게 물어서 완전히 이해할 때까지 하는 것이 코드 리뷰다.
네, 맞습니다.
되게 좋은 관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이렇게 코드 리뷰를 통해서 개발자들끼리 같은 context를 가지고자 하는 뭔가 목표나 방향성을 말씀해 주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각 개발자들이 같은 context를 가지고 있으면 좋은 이유가 있나요?
Context라는 말을 개발을 하기 전에는 사람들이 잘 모를 텐데 개발을 시작하고 나서는 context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쓰게 돼요. Context를 그냥 한국어로 직역하면 맥락이라는 건데 우리가 개발을 할 때 결국은 이 지식들을 내 머릿속에 얼마나 많이 가지고 개발을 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이 프로덕트에 버그가 생기는지 퀄리티가 높아지는지가 결정이 되거든요. 뭐 쉽게 말하면 예를 들어서 뭐 A라는 사람이 코드를 짠 게 있어요. 근데 B라는 사람이 새로 들어와서 코드를 짜는데 A라는 사람이 이미 짜놓은 기능을 있는지를 모르고 다시 짤 수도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아니면 이게 사이드 이펙트가 이렇게 나는지를 이해하지 못한 상태로 이거 그냥 이렇게 저장만 하면 되겠지? 했는데 그게 다른 곳에 부작용이 발생해서 에러가 발생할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개발할 때 context를 최대한 많이 공유하는 게 팀 내에 있어서 가장 좋은 지식을 전달하는 방법이거든요.
음,
그게 결국 제품의 퀄리티에도 영향을 주고 그 과정 중에 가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코드 리뷰예요.
음,
그래서 코드 리뷰는 우리가 서로 생각하는 지식들과 생각들, context, 뭐 쉽게 말하면 컨벤션이 될 수도 있고 코드 안에 들어있는 비즈니스 로직이 될 수도 있고 지식들을 쉽게 공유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거죠.
또 개발하다 보면 뭐 비즈니스 로직상에 또 history가 남아있을 수도 있잖아. Legacy history, 뭐 deprecate 되는데 이게 왜 여기서 기획 방향이 변경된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도 전수하는데 또 코드 리뷰가 한몫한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코드 리뷰를 열심히 하다 보면 오히려 개발 속도가 느려지거나 서로 일하는데 막 방해가 되거나 하지는 않으셨나요?
이게 아무래도 코드 리뷰를 시작하는 회사에서 가장 많이 그걸로 스트레스를 받을 거예요. 왜냐면 코드 리뷰를 하면 확연히 개발 속도가 느려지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우리 회사의 버그 발생률이나 코드 퀄리티가 얼마나 되는가, 그거를 디테일하게 트래킹을 해보면 돼요. 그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 결국은 버그 발생률이 낮아지고 코드 퀄리티가 높아지면 코드 리뷰에 들인 시간이 아깝지 않게 돼요. 예를 들어서 버그가 뭐 한 달에 한 두세 번씩 생겨요. 근데 버그를 대응하는 스트레스나 시간, 그것보다 코드 리뷰를 해서 그걸 막을 수 있는 시간이 훨씬 더 적은 시간으로 더 많은 버그들과 더 높은 퀄리티를 챙길 수 있고 거기다 지식 공유까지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코드 리뷰를 못한다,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뭐 시간이 없어서 테스트 코드를 못 짠다, 이거랑 비슷한 거죠.
모순이다. 그러긴 하겠네요. 비용 대비 효율이 훨씬 더 높을 뿐더러 레거시나 code smell 등은 항상 지수적으로 증가하잖아요.
네, 맞아요.
쌓이면 쌓일수록 점점 증가하기 때문에 빠르게 해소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말씀해 주셨군요.
네.
그러면은 코드 리뷰를 안 해도 되는 순간도 있나요?
아까 제가 피드백 루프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렸었는데 결국은 우리가 그냥 단순히 개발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행위라면 그 행위들을 검증하는 과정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의 퀄리티나 제품의 버그 발생률은 낮아지거든요.
네네. 네.
근데 그게 언제나 ROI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게 안 좋아지는 순간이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피드백 방법이 pair programming. Pair programming을 하면 이제 하는 사람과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이 바로 피드백을 주고받기 때문에 코드 리뷰를 한 것보다 더 높은 효과가 나거든요.
음, 네.
그 다음에 또 코드 리뷰를 만약에 해요. 그리고 테스트 코드도 짜놓고 CI도 돌리고 그 다음에 QA도 하고 이 일련의 과정들이 있는데 이미 사실 코드 리뷰만 해도 버그 발생률이 거의 0에 수렴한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나머지 활동들을 좀 덜 해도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우리 제품이 정말 보안적으로 중요한, 이게 만약에 버그가 하나라도 나면 비즈니스적으로 정말 큰 손실이 생겨요. 그런 조직에서는 정말 많은 피드백 루프를 줘야겠죠. 근데 우리 제품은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단지 기능이 먼저 돌아가고 빠르게 나가는 게 더 중요한 조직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피드백 루프를 어느 정도까지 최소화를 해서 우리의 시간을 절약하고 적정한 수준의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도록 ROI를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코드 리뷰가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pair programming이 정말 잘 되는 회사가 있어요. 그런 회사들은 코드 리뷰를 안 해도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미 옆에 있는 사람이 그 코드에 대한 context나 그걸 모두 지켜보고 머릿속에 넣어놨기 때문에 사실 코드 리뷰를 하지 않아도 실시간으로 오프라인 코드 리뷰를 한 것 같은 효과가 생기는 거죠.
음. 어떻게 보면 코드 리뷰는 수단일 뿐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목적을 달성했다면 필수적일 필요는 없다.
네. 네, 맞습니다.
그 수단에는 또 다양한 것들이 있으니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근데 듣다 보니까 저 질문이 하나 생겼어요. 예를 들어서 스타트업들이나 아니면 극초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막 feature나 기획을 쳐야 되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코드 리뷰가 못 따라오는 경우들도 있을 것 같아요. 코드 1000줄, 2000줄, 3000줄씩 막 PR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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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는데 그걸 다 코드 리뷰 할 시간이 없다.
라고 한다면, 물론 PR을 최대한 줄이는 게 가장 좋지만 그럴 만한 현실적인 시간이 없다 라고 한다면 해결책이 뭐가 있을까요?
그거에 대한 해결책은 결국 설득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왜 코드 리뷰를 해야 되는가? 이게 엔지니어링 외적으로 봤을 때는 코드 리뷰, 페어 프로그래밍, 이게 결국 옛날에 말하던 그 man-month로 치면 마이너스가 되는 행동들이, 페어 프로그래밍을 하면 두 명이서 하나의 기능을 개발해요. 근데 그게 사실 man-month로 보면 반토막이 나는 거잖아요, 리소스가.
네네.
근데 우리는 실제로 그렇지 않잖아요. 페어 프로그래밍 하면 서로 지식 전파도 되고 그거에 따른 버그 발생률도 적고 퀄리티도 높아지니까 궁극적으로는 이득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코드 리뷰를 왜 해야 되는가를 엔지니어들이 굉장히 깊게 고민을 해보고 생각을 해본 다음에 엔지니어링 외적으로 이 우리가 코드 리뷰 때문에 느려 보이는 것 같이 보이지만 이걸 하지 않으면 비즈니스적으로 더 큰 영향이 있을 거다.
네네.
우리가 돌아가지 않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든다면 결국 우리가 지금 빠르게 개발하는 필요가 없지 않나, 이런 거를 비즈니스 쪽에다가 전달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비즈니스 쪽에서도 아, 이거 코드 리뷰는 필수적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게 만들어야 돼요.
이런 말씀이 엔지니어링으로서의 영향력 아니면 책임감 또 가지게 해주는 말인 것 같아요. 개발적인 역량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비즈니스에 설득할 수 있는 전파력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역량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해 볼 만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아, 좋네요. 그럼 마지막 주제인 approve하는 마음가짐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우리가 코드 리뷰를 하면 대부분 요청이 들어왔을 때 이제 승인 버튼, approve, 그 초록색 버튼을 누르게 되잖아요. 그 버튼을 누르는 거는 마치 계약서에 날인을 하는 것과 같은 생각을 하는 게 좋아요.
음,
우리가 계약서에 대해서 모르는 문구가 나와요. 모를 수 있죠. 근데 그거를 에라 모르겠다 하고 사인을 했는데 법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연봉 계약서를 썼는데 이게 뭐 연봉이 뭐 실제로 까보면 안에서 더 낮아지게 뭐 측정이 돼 있다던가, 뭐 불법이지만 퇴직금을 포함해서 준다던가 그럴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결국 코드 리뷰도 마찬가지로 내가 모르는 게 있거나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거, 문제가 있어 보이면 그거는 approve를 누르면 안 돼요.
음,
우리가 급하다고 해서 approve를 계속 누르는 습관을 기르게 되다 보면 사실상 코드 리뷰를 할 이유가 없거든요. Approve를 할 때 마음가짐은 마치 이 코드들로 문제가 생기면 내가 계약서에 사인한 거에 문제가 생기는 것과 같다고 생각할 정도의 마음가짐으로 읽어야 코드 리뷰를 요청한 사람도 도움이 되고 스스로한테도 그 코드를 짠 사람의 지식을 온전히 습득할 수 있어요.
음,
그 사람의 테크닉이나 그 사람의 사상, 그 사람이 생각했던 아키텍처 이런 것들을 다 이해를 하면서 그 코드를 볼 수 있게 돼요.
음. 아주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렇게 성님께서 코드 리뷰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혹시 다음에 또 출연하실 건데 뭐 얘기하고 싶은 키워드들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뭐 예를 들어서 난 요즘 이런 거 재밌다, 아니면 이런 거 생각하고 있다, 이런 것들.
개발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 중 하나가 일정을 계획하는 거거든요.
음,
많이 실수를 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래서 스스로의 일정을 계획하고 우리가 그 제품을 만들 때 어떤 마음가짐과 자세로 요구사항들을 바라봐야 되는지 그런 얘기를 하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는 성우님과 한번 그 주제에 대해서 <laughs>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오셔서 되게 감사하고요.
네.
영상 끝날 때마다 하는 거 있거든요. 이거요.
네.
같이 하고 끝내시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